Global Hot Reports는 최근 발표된 해외 유명 보고서를 통해 새로운 산업의 주요 트렌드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서기 소장입니다. 오랜만에 Global Hot Reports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뉴욕타임즈의 4월 초에 게재된 The Virus Changed the Way We Internet이라는 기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현상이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방법을 바꾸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글로벌 핫 리포트의 주제는 얼마 전 뉴욕타임즈에 난 기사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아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바이러스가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방법을 바꿨다라는 것입니다. 제목만큼 나와 있는 표들을 보면 흥미로운 사실들을 몇 가지 알고 있는데요. 일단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환경에서 집에 주로 있다 보니 인터넷을 사용하는 환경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그래프를 한번 보실게요. 이 그래프인데요. 우리가 집에 있으면서도 서로 연결해야 되고 그리고 또 무료한 시간을 즐겨야 하는 그런 환경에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핸드폰에서 좀 멀어져서 기존 데스크톱이나 노트북 같은 그런 환경으로 많이 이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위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일단 웹사이트 트래픽이 급격하게 늘고 대신 앱을 환경하는 환경은 그다지 늘지 않거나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웹사이트에서 보시면 페이스북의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망이 처음 발생한 2월 29일과 그리고 최근 3월 24일을 비교했을 때 평균 daily traffic이 약 27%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차피 집에 있으니까 노트북이나 데스크톱을 쓰는 환경에서 굳이 모바일을 쓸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려 daily 평균 트래픽이 16% 증가했습니다. 당연히 집에 있으면 뭐 스마트폰 device로 넷플릭스를 볼 일이 없는 거죠. 훨씬 큰 화면으로 모니터로 보는 게 훨씬 편하니까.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2월 29일과 그리고 3월 24일을 비교했을 때 평균 트래픽이 15.3% 웹사이트를 통한 트래픽이 훨씬 더 증가를 했다는 것입니다. 반면 앱을 사용하는 환경은 아까 위에서 페이스북은 27% 증가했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모바일 환경은 고작 1.1%밖에 증가를 안 했습니다. 넷플릭스의 경우에는 고작 0.3% 증가했고요. 앱을 이용한 환경이. 유튜브는 오히려 마이너스 4.5% 증가니까 4.5% 감소를 한 것입니다. 당연히 집에 있으면 저도 뭐 이 세 가지 페이스북, 넷플릭스, 유튜브를 요즘 자주 보고 있는데요. 저희 경우에도 당연히 이 웹사이트를 통한 트래픽이 거의 50% 이상 더 증가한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관심이 뭐 우리 사회는 이미 보편화되어 있습니다만은 미국에도 점점 늘어나면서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 환경에서 지인들과 비디오 채팅에 대한 니즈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앱과 웹이 동시에 있는데요. 일단 국내에도 요즘 쓰는 사람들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은데 구글 듀오 앱이 12.4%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하우스파티란 앱, 이게 face to face social networking 앱인데 요즘 미국에서 많이 쓰고 있는 앱이라고 합니다. 무려 79.4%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박이죠. 그 다음에 넥스트도어 웹사이트의 경우에는 무려 73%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하우스파티와 넥스트도어 앱에 대해서 잠시 보여드리면요. 이게 하우스파티 앱입니다. 홈페이지인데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명이서 비디오 채팅을 즐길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사용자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third party 앱이고요. 두 번째 넥스트도어는, 이 넥스트도어는 미국의 벤처 캐피탈들이 몇 년 전에 social networking 시장에 파괴적 혁신을 불러올 만한 그런 앱이라고 극찬을 했던 그런 웹사이트입니다. 이 네이버 넥스트도어는 기본적으로 내 이웃과 private social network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뭐 한국 같은 예를 들면 특정 주민 뭐죠? 우편 번호를 중심으로 이 내부에서만 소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소통 과정에서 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그 지역의 주요 이슈들에 대해서 서로 올리고 서로 소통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디 가로등이 불이 안 들어온다던가 어디는 너무 우범지역처럼 어둡다던가 이런 문제들을 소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슈가 생기니까 예를 들면 이 안에서 어디 가면 마스크를 구할 수 있는지, 어디 가면 손소독제를 구할 수 있는지, 특히 미국의 경우에는 물품 사재기 현상이 아주 많았기 때문에 지금 월마트나 베스트바이 가면은 물건을 살 수 있다는 뭐 이런 정보들을 아마 공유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요즘 한국도 온라인 개학을 하면서 여러 가지 혼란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뭐 미국의 경우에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쨌든 집에서 일을 하거나 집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환경이다 보니까 새로운 서비스들이 완전 대박을 치고 있습니다. 일단 한국에서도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줌은 뭐 거의 폭발적으로 사용량이 늘고 있죠. 저도 한양대에서 지금 강의를 하면서 한양대 자체 시스템을 쓰면서 일단은 중간중간에 우리 학생들하고 대면을 하기 위해서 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리모트 워크와 관련된 앱들이 대박을 치고 있고요. 특히 미국에서는 학교 숙제와 관련된 그런 서비스로 구글 클래스룸이라는 이 서비스를 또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 역시 아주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원격 근무 환경에서 대중적으로 쓰고 있는 그런 또 다른 빠르게 요즘 늘고 있는 줌만큼은 아니지만 빠르게 늘고 있는 앱으로 마이크로소프트 팀이나 구글 행아웃 같은 거를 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넷이 바꾸고 있는 뉴스 서비스, 언론사 사이트 관련된 소식인데요. 기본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최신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 미디어를 소비하는 소비자의 소비 행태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시면 로컬 뉴스 사이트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애틀 타임스, 보스턴 글로브 뭐 이런 여러 가지 지역 언론들이 2월부터 3월 한 달간을 보면은 거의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뭐 뉴욕에 있는 사람들이 캘리포니아 같은 지역의 소식도 궁금하겠지만 자기 주의 소식들이 더 궁금한 거죠. 예를 들면 뭐 어디에서 바이러스가 폭증하고 있고 병원의 지금 상태가 어떻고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전국 단위 뉴스에서는 소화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그런 지역 언론에 대한 소비가 급격하게 늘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large media organization, 대형 언론사 사이트도 거의 트래픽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큰 혜택을 보고 있는 사이트가 제가 개인적으로 자주 보고 있는 사이트인데요. cnbc.com입니다. 방송이면서 cnbc.com은 또 여러 가지 뉴스 미디어들, 텍스트 정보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 다음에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그다음 팍스뉴스가 있는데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CNBC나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이 세 가지 매체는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 같은 중앙 언론이라고 할 수 있는 폭스뉴스는 상대적으로 더딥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이 Partisan Sites라는 이 내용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partisan이란 게 당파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약간 어떤 특정 정치색을 드러내는 그런 사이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환경에서 그다지 트래픽이 증가하지 않고 오히려 트래픽이 줄어든 곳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dailycaller.com은 일종의 우파 언론이고요. trustdig.com은 일종의 좌파 언론이라고 평가를 미국에서 하고 있는 곳인데 데일리 콜러는 기본적으로 트래픽이 하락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언론 사이트들이 이 코로나 환경에서 미국에서는 다 트래픽이 증가했잖아요. 특히 지역 언론들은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150%, 웬만한 경우 거의 100%를 넘거나 100%에 육박하고 적은 곳도 기본적으로 50% 이상의 트래픽이 증가했는데, 중앙 언론도 cnbc.com 같은 경우는 거의 100% 가까이 증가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partisan 사이트, 당파적인 그런 색깔, 정치색을 드러내는 사이트들은 이렇게 줄어들거나 늘어나도 데일리코스 같은 경우가 조금 그나마 많이 늘어났는데 그래도 몇십 프로밖에 늘지 않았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이 폭스뉴스닷컴도 기본적으로 트럼프가 가장 좋아하는 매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친 트럼프 정책과 관련된 기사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는 미국에서 어쨌든 트럼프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폭스뉴스 같은 경우도 그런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사 때문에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웹사이트 중에 보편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곳보다는 특정 정보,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팬데믹에 특화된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들이 거의 사용자가 없다가 사용자들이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사례입니다. 그림 상단에 보시는 wikipedia.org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하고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사망자가 나타난 2월 29일 이후로 보면 이렇게 사용량이 뭐 급감까지는 아니지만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정부 기관이죠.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라는 조직은 거의 사용자가 없었습니다. 거의 0명에 육박했는데 그게 2월 말 사망자가 발생한 이후부터 거의 이렇게 사용자들이 거의 없다가 갑자기 1500만까지 사용자들이 접속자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런 전문적인 CDC 같은 게 미국 연방정부 산하의 질병통제예방센터라면은 밑에는 뭐냐면은 존스 홉킨스 대학의 미국의 유명한 의과대학이죠. 거기에 코로나 바이러스 리서치 센터입니다. coronavirus.johnshopkinsuniversity.edu라는 것인데요. 이 경우에도 거의 사용자가 없다가 3월 초부터 이렇게 사용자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국에서도 뭐 각종 프로 스포츠들이 지금 개막을 못하고 있거나 프로야구 같은 프로축구 같은 개막을 못하고 있고, 영국, 뭐 미국 다 마찬가지죠. 그러다 보니까 스포츠를 즐길 수 없는 환경에서 비디오 게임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ESPN 같은 경우는, ESPN 웹 같은 경우는 무려 40.2%나 사람들의 관심이, 트래픽이 급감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라인 비디오 게임 스트리밍하는 곳이죠. 비디오 게임과 관련된 twitch.tv 같은 경우에는 웹사이트의 경우에 무려 19.7%가 증가했고요. 그리고 아주 작은 크기의 짧은 시간에 재밌는 비디오를 볼 수 있는 틱톡이란 앱의 경우에는 이것도 역시 15.4% 증가했습니다. 우리가 이 뉴욕타임즈 기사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모바일이 기존의 데스크톱이나 노트북을 대체해 나간다는 생각 혹은 모바일 퍼스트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웹사이트가 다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아까 우리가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같은 사례에서, 넷플릭스 같은 사례에서 보시다시피 웹사이트가 모바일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이런 코로나 팬데믹 같은 새로운 팬데믹이 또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웹사이트에 대한 주목이 다시 되고 있다는 것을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한국에서도 비디오 채팅 관련된 서비스, 특히 줌을 통한 비디오 채팅 관련된 서비스가 대박을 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줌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보안 이슈 때문에 요즘 많이 시끄럽기도 한데, 좀 더 우리 국민들이 편하게, 사용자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비디오 채팅에 대한 이슈들이 점점 떠오를 수 있다는 것이고요. 누가 그 기회를 잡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마지막으로 지역 미디어, local news site나 지역 커뮤니티, 미국의 neighborhood, Nextdoor 같은 그런 서비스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이 뉴욕타임즈 The Virus Changed the Way We Internet 이라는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고민해 볼 만한 이슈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상 오늘 글로벌 핫 리포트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욕타임즈 기사를 통해 코로나 팬데믹 현상이 우리 인터넷을 사용하는 패턴과 환경을 바꾸고 있다는 뉴욕타임즈 기사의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살펴봤습니다. 저희 이러한 방송이 여러분 비즈니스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